에이치비엠의 개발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고요. 신제품을 내는 거에 대한 속도가 불과 이, 삼 년 전보다도 정말 빨라졌어요. 육 세대, 저 에이치비엠 포가 이제 내년에 출시가 될 건데 거-, 거기서 반드시 한 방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내년까지라고 얘기를 했고, 이 사례를 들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원래는 작년이었나? 작년까지만 해도 에이치비엠 포를 이천이십육 년에 낸다고 했었거든요. 근데 작년 말인가 올 초 발표해서 아, 일 년 땡겨졌어요. 한, 한 팔 개월 땡긴 것 같아요. 그렇게 점점 그 목표 속, 그 시점을 당긴 이유가 고객사인 엔비디아가 그렇게 요청을 했기 때문이거든요. 최근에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이 에이아이 서밋에서 어, 에이치비엠 포 그 개발 속도를 젠슨 황 씨이오가 육 개월 당겨달라고 요청을 했다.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기도 했어요. 그 사례를. 그래서 저 최 회장이 그 젠슨 황을 또 만나기가 무섭다. 또 당겨달라고 할까봐 그런 얘기도 했었고. 근데 그렇게 고객사가 원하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속도전인 싸움에서 삼성전자가 내년까지 뭔가 한 방을 보여주지 못한다. 이러면 굉장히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을 차지, 더 이제 뭐 역전을 하지는 않아도 이게 좀 격차가 더 벌어지거나 오히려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골든타임이 내년까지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, 그래서, 어, 에이치비엠 포는 엔비디아의 차차기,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차기 그 에이아이 가속기가 블랙웰인데 그게, 그건 이제 연내 아니면 내년 초에 나올 거고요. 에이치비엠 포는 엔비디아의 차차기 제품인 루빈에 타, 그 탑재가 될 예정인데, 그 루빈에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포가 확실히 초반부터 좀 탑재가 돼야 아, 이제 우리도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밀리지 않는다라는 인식을 확실히 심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